내 연! 내 연! 내 연 어딨어? 어, 이 집. 이씨! 이씨! 이제 저랑 놀래요? 와, 뱃살 출렁이는 거 봐. 연준이니? 니가 연준인가 뭔가 하는 개냐? 어, 여기 다리 건너갈 수 있네? 난 나만의 길을 간다. 어디로 가야 되지? 내, 난 내 연을 되찾고 싶은데? 내 연, my 연, my kite. 아니, 결국 저 개랑 놀아야 되는 거야? 어, 싫은데. 어? 나! 아저씨, 제 연 어디 있는지 아세요, 혹시? 아이, 놀 수 있는 거 너밖에 없나 보다. 하루 끝내기. 끝내자. 자. 이 새끼 아까 뻥 축구하지 말랬는데 또 뻥 축구하고 있네, 이씨. 오케이, R 누르면 되는 건가, 이제? 안 돼! 뿜뿜뿜. 안녕. 빗길 운전 이렇게나 위험합니다, 여러분. 아니, 내 연 어딨어? 하. 다 좋은데 연이 없는 게 거슬리는군.
하! 바람! 일어나, 일어나. 그만 자, 그만 자. 그렇군. 아, 저쪽 바다 쪽이구나. 연 있는 게. 오케이, 어딘지 알았다. 드디어 찾았다. 아, 저기 뒤로 이제 어, 바다가 보이고 그런 거죠? 어, 어딘지 알겠네요. 해안가, 해안선을 따라가면 이제 연이 있겠군. 핫. 연 찾는다. 트위터를 찾으러 가는 한 남자. 페이스북 하실래요? 안 해. 인싸 에스엔에스 안 합니다. 어, 오늘도 어그로를 끄는 강아지. 아까 바다 쪽이었는데 이쪽 아래 아닌가? 야, 여기 문 좀 열어놔. 일로 올라가면 내려갈 수 있나? 아저씨, 밧줄. 오! 허리? 안 돼? 아, 저기 가서 혼자 놀아? 허리 아프다고? 코레트를 보는 거 같네. 안 놀아주면은 저 연처럼 널 걸어버리겠어. 어쩌라고? 난 놀 수 없어. 놀아줘! 어디 보자. 어, 찾았다. 나의 연! 간다! 이건 몰랐지? 하지만 난 공을 주워오지 않았는걸? 저걸 어떻게 빼지? 공을 안 주워왔는데? 아저씨, 공 좀 던져주세요. 아재 공! 아재 공! 에이씨.
됐다. 헤헤. 이건 몰랐지. 난 나의 연을 가지러 간다. 연만 있으면 혼자 놀 수 있지. 아싸의 게임. 농구에 재능은 없었지만 지금만큼이라도. 오케이, 재능충! 일로와. 내 품 안에 쏙. 아저씨 연 날릴래요? 아저씨 허리 안 좋아도 연은 날릴 수 있죠. 놀래? 흠. 연. 음, 그러지 뭐. 아, 내 허리! 아이씨, 꽉 또 묶어놨네. 하늘에 십자가를 띄워 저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메시지를 보냅니다. 하느님, 저희의 십자가가 보이세요? 아멘. 아멘. 됐군. 더 이상 쉴 아이가 없군. 부활한다! 아니, 아직도 부활을 안 했어? 하, 하, 하. 휠체어? 저기. 그래서 내 다리는? 내 다리는? 내 다리! 두 발로 걸을 수 있나? 진화하는 거야. 뭐야 이번엔 또. 아직 두 발로 못 걷는군. 사랑의 문장을 얻으러 가야겠다. 수문장은 깼으니. 자, 사랑의 문장을 얻으러. 진화하는 거야! 리멤버!
오케이 오케이. 사고가 난 이유에 대해서 알아내면은 네, 그 방식대로만 안 하면 되겠죠. 아이! 오! 브레이크. 아, 내 짐. 운전 좆같이 하네! 죽었군. 아, 운전을 좆같이 해서 죽었군. 아니, 저기 대로변에서 어떤 미친놈이 차를 세워! 어? 운명이 바뀌었어? 뭐지? 내가 미친 건가? 아, 생각해내야 돼. 생각해내야 돼. 어제 약을 먹었던가? 아, 아, 먹었군. 그럼 지금 이건 현실이야. 뭐지, 나니아인가? 나니아로 통하는 문이 열렸는데? 한 번씩 불 밝혀주고 가야겠다. 이 문인가? 쓱, 쓱. 아까 그 운전, 그, 아, 여기다. 너냐? 쓱. 뭔 내용이야 이거? 아, 임신, 휠체어. 뭐지? 새로운 문장을 얻었다. 아직 여기 있어. 죄송한데 연이 저한테 말 거는데요? 뭐지? 왜 연이 나한테 말을 걸지? 아직 여기 있어. 연애 내 전 여자친구 영원이라도 깃들었나? 왜 연이 나한테 말을 걸지? 아, 문 좀 그만 닫으세요. 에? 문 좀 살살 닫으시던가. 캡슐 진화! 과연 너에게 무슨 스토리가 있을까? 부릉부릉. 인생 종쳤군. 하?
이 마을에서 추억. 난 널 사랑했지. I love you so much. 안경 너무 좋아. 눈이 없지만 안경을 쓰는 그 매력. 난 그 매력에 너에게 반했지. 하지만 넌 아내가 있고 난 이 마을을 떠나겠어. 새로운 안경을 찾아서. 하! 아니? 이건 그에게서 빌렸던? 아! 이걸 돌려주러 가면 그를 한 번 더 만날 수 있겠지? 예쁜 모자 쓰고, 음, 샹크스에서 받은, 아, 샹크스에게서 받은 모자.
Ah.
안녕하세요. 기억해두세요. 전 해적왕이 될 겁니다. 사우스 블루 몽키 스패너가 바로 저였습니다. 그럼 안녕, 몽키 디 스패너. 너와의 추억. 쓰레기통에 버렸지만 앨범 값이 비싸서 다시 넣는다. 자, 짐 정리를 해볼까? 너무 많다. 그래. 쓱. 아, 안경이 떠났어. 안경이! 안돼, 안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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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 치는군. 자, 첫 번째 그건 저거고, 어, 이제 밧줄을 구해가지고 짐을 제대로 실지 않으면 트럭이 위-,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게임이네요. 자, 이게 마지막 상자인가? 밧줄. 밧줄은 할아버지가 가지고 있지. 그럼 노나 씁시다. 에? 자, 어디 보자. 이쪽엔 뭐 더 있나요? 없군요. 자, 일로 나갑시다. 문 열어요.
이쪽으로 못 나가? 야, 그럼 잠깐 내려놔. 이거를 문 열어놓고 해. 자, 바람이 닿진 않겠죠? 아이고 힘들다. 자, 전 이사 갑니다. 난 이 마을을 뜨겠어. 발을 좀 써! 발을! 야! 대체 어떻게 해야지 문을 바깥에서 잠그는 저런 구조를 만들어내! 미신 어떻게 해야지 문을 바깥으로 날리지? 아, 바깥으로 잠그지? 뭐하는... 대체 왜 문을 바깥으로 잠궈요? 야, 생각해보니까 내가 그냥 그 꼬마랑 축구만 했어도 쟨 사고 안 났을 거 아니야. 아이랑 축구만 해줬어도. 아니, 야, 잠깐만요, 저기요. 죄송한데 짐을 이렇게 실어놓고 짐이 안 쓰러지길 바라는 건 너무 에바 참치 아닙니까? 미치셨나? 어, 뭐예요? 뭐야, 여기 뭐 있어요? 뭐지? 왜요? 청소하라고요? 아이고, 별걸 다 시키시네. 빗자루! 나뭇잎에 미끄러져서 죽을라는 거야 지금? 빗자루 어딨어? 아, 설마. 아, 이렇게 못 치우나? 이게 지금 애가 미끄러워하니까 단풍잎 쪽으로 못 가나봐요. 그러면 어디 보자. 다른 데 가서 빗자루를 구해와야 되는데 누가 가지고 있을까? 어떤 놈일까? 아저씨! 아저씨 빗자루! 이건 홈인데? 저기 아, 아래에서 애가 웃음 짓는 소리가 들린다. 여기 있나? 야, 밧줄 좀 줘. 안녕하세요. 미안해, 나 밧줄 좀 줄래? 이런 씨. 야, 이웃끼리 나눠 쓸 수도 있지. 지들만 쓰네. 나도 연날리기 하고 싶은데. 자, 어디로 가야 할까? 이문인가? 게임 중에 영상도 안 봅니다. 기억. 키가 너무 커서 너무 슬프다 나. 아, 이걸 못 넘어가네.
안녕 개야. 혹시 네 주인 봤니? 목줄 좀 하라고 좀 해줄래?
아.
이쪽으로 못 가는군. 다른 길을 찾아봐야 된다. 아저씨, 그 총 쏘는 걸로 저기 나뭇잎 좀 치워주실래요? 여기 계신가? 어딨어? 얘 열리나? 어딨어? 빗자루 좀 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Hi?
Nah. Me.
빗자루. 아이씨. 이쪽으로는 못 가는군요. 아니, 저 혹시 집에 빗자루 있어요? 없으면 제가 그냥 엽니다. 이거? 안 열리네요. 어, 이쪽 문 안 가봤다. 여기 안 열리는군요. 얘들아, 문 좀 열어놓고 다니면 안 되냐? 문 다 죽느라? 저 파밍 좀 합시다. 파밍 좀. 근처에 있지 않을까? 근처에? 야, 일로 가보면 안 돼, 여기? 야, 이거 발로 그냥 대충 치워. 이거 발로 슥슥. 아니면 그냥 차를 잠깐 앞으로 빼던가요. 트럭 옆으로 돌아서 놓으면 안 되냐고요? 결계 쳐져 있어요, 결계. 어씨. 결계. 빗자루 필요해. 어디 보자. 어딘가에 뭔가가 있을 텐데. 누구한테 빌려야 될까? 여자씨 못 들어가요. 아저씨!
Ah. Ne.
아저씨, 코수염으로 빗자루 만들기 전에 빗자루 하나만 주세요, 빨리. 집안에 못 들어가던데요? 안 열려요, 집이. 안 열려. 이쪽으로 갈 수 있나? 안 가죠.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 어, 안경! 안경 다이스키. 어, 일로 갈 수 있나? 남의 집 맘대로 들어가도 되나, 이거?
Ah.
내가 좋아하는 그의 집. 그의 집은 내 집이나 마찬가지인데 이걸 못 들어가네. 어, 아니다. 저쪽 문은 열리지 않을까?
이쪽은 될 것 같아. 느낌하다. 이쪽인가? 아, 문 단속 졸로 철저히 해놓네. 야, 우리 집은 문 바깥에서 잠그는 용도도 있는데 왜 니네는 그런 거 안 해놓냐고. 어? 어, 뭐야? 이런 미친. 동네 구조 왜 이래 이거? 저 문 열리는 문이었니? 용. 야, 이렇게 무거운 걸 내가 들고 다닌 거야? 말도 안 돼. 제 오신 김에 빗자루 하나만 주실래요? 그래서 빗자루. 여기 문 열고. 헤헤. 문다충 정의구현. 어디 감히 파밍하는데 문을 닫고 다녀 이씨. 헤. 여기 문도 열고. 헤. 아무튼 문다충들. 그래서 여기 빗자루 있나요? 옆에 갈퀴 있다고요? 어디요? 잠깐만, 여기도 열어야 돼. 아, 맘 편해. 아, 맘 편해 씨. 갈퀴 있다고? 아, 여기 있네. 아, 예, 잠깐만 빌려 쓸게요, 아저씨. 예. 아이, 거슬려 이거. 아이씨. 치워 이거. 아, 맞다, 나 곧 합방 있었지? 쓸데없는 거 말고 이거나 치워놔야겠다. 아니, 무슨 캐릭터가 단풍잎에 넘어져. 아씨, 남아있으니까 신경 쓰이네. 오케이, 개꿀. 자, 이거 여기다 두고, 자, 이거 여기다 싣고, 다시 꽂아두고, 어, 완벽 범죄. 자, 든 다음에 내리고, 이거 여기다 싣고, 띠용. 어, 완벽. 넘어질까? 넘어지겠지? 밧줄. 밧줄 필요할 것 같은데? 밧줄. 음, 그냥 가는 건 위험하겠어. 그렇다면 역시 그들의, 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것밖에 없는가? 아저씨, 갈퀴 드릴 테니까 저랑 공이랑 바꾸, 아 뭐야, 연이랑 바꾸실래요? 아저씨! 할아버지! 저 이것 좀 주세요, 제발. 밧줄. 이거 필요하대. 이런 이기적인 새끼가!
제가 공으로 놀게 하고 그 상태로 내가 저거를 주워야 되나 본데? 아이, 저 이기적인 새끼 씨. 일단 그럼 죽여야겠다. 저기로 돌아가야 되나봐. 여기로 못 가는군. 내놔. 일단 하루를 끝내고 돌아가가지고 저 애를 그냥 차로 받아버리면 안 되나? 니가 죽어라 그냥. 하, 짐, 참. 시동 걸고 사고 치러 갑니다. 붕붕붕. 운전 조심히 하면 안 쏟지 않을까? 운전을 천천히 하자. 그딴 거 없군. 아, 내리고 사고 나고 안녕. 이게 다음 상황까지 예측을 해서 미래를 그려놔야 되는 거야? 말도 안 돼. 야, 너 연 가지고 놀지 마, 이씨.
너 공 가지고 놀고, 공 가지고 안전하게 놀면 안 되니 너? 공을 좀 안전하게 가지고 놀면 안 돼? 여긴 하루 끝내기인데. 일단 끝내. 너 그렇게 놀고. 이게 배드 엔딩을 무조건 한번 봐야 되나봐. 그래야지만 이게 다음 상황으로 넘어가니까 다음 상황에서 밧줄을 묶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어. 아, 던졌구나. 오케이, 밧줄이 이제 여기 생겼네요. 이게 맞는 건가봐요. 밧줄을 가져온 다음에 저 애랑 놀아주면 되지 않을까, 공놀이를? 여기서 봤잖아. 바뀌었잖아. 그러면은 밧줄을 저기다 묶은 다음에 내가 쟤랑 놀아주고 있으면 사고 안 나는 거 아니야? 하, 씨불놈. 네가 인생을 조졌어. 진아!